기상천외한 자취 노하우로 대한민국 자취생들의 스타로 떠오른 허병성 달인. 침대 머리맡에 건조대를 설치하는데 오호라, 빨래 건조대를 거치대 삼아서 노트북을 고정시킨 주인공. 아, 참 기발하다 기발해.
그러다 주무시겠는데 배에서.
여기서 가끔 잡는다. 이건 이제 자동으로 꺼지거든요.
그 모양은 좀 빠져도 편리성 하나만큼은 인정. 근데 침대 옆에 요상한 물건이 있는데
다용도로 쓰입니다.
어떻게 쓰는지 한번 지켜보자. 그냥 쭉 뻗더니 거침없이 리모컨을 잡아채는데 다시 보자. 탁자 위에 올라가 있는 물건을 옆으로 탁 밀고 재빠르게 채 입구를 밑으로 돌려서 받아내는 달인. 아이 근데 이거 참 게, 게으른 건지 아이디어가 좋은 건지 참. 이야, 화장지 용도의 새로운 발견. 달인의 손을 떠나서 전등불 스위치 원격 조절 장치로 완벽히 탈바꿈한 휴지. 오늘도 역시 의자로 편리하게 움직이면서 컵까지 완벽히 캐치. 역시 달인 여전하지. 달인의 전매 특허 의자 이동술. 티비를 볼 때도 의자에서 내려오지 않는데.
의자 제자리 갖다 놔야죠.
아니 지금 요가 하시는 건가? 그럼 그렇지. 다리를 들어서 의자를 밀어내는데 아 그대로 책상 안으로 쓱. 감탄할 겨를도 없이 한 번 더 공중 토스트 기술을 선보여주는 달인. 까깍 개꼬린.
<laughs> 진짜 신기합니다.